안녕하십니까. 구롱포 초등학교 이 학년 친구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하고 친구 여러분하고 열다섯 번째 만나는 십오 차시예요. 어, 대문놀이 어, 수업은 진도는 다 끝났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대문놀이를 그냥 촬영해 봅니다. 진도는 다 끝났어요. 책은. 자, 대문놀이 어, 지난번에 사십이 쪽 사십삼 쪽 가족인데요. 그때 어, 우리가 수업을 제대로 못해서 오늘 다시 선생님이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는 거예요. 자, 반갑습니다. 인사하겠어요. 자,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 만나서 행복합니다. 오른손 내밀어 악수합시다. 하하하 호호호 반갑습니다. 자, 하트 보냅니다. 이거는 어, 한번 여러분들은 책이 다 끝났어요. 이거는 어, 봄에 여러분하고 만났을 때 어, 거기 동영상이 안 돼서 피피티가 안 돼서 선생님이 다시 수업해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보겠어요. 대문놀이 전래동요 듣기예요. 자, 음, 어떤 것이 있나 알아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대문놀이를 갖고 율동을 곁들여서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어, 이런 날이 왔으면 빨리 좋겠어요. 자, 오늘 학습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집 밖, 안밖의 모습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해 볼 수 있다예요. 그래서 오늘 대문놀이 놀이를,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가사 보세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어, 서대문에 들어가, 그 다음에 남대문에 들어가, 동대문에 들어가, 북대문에 들어가. 북대문에 들어가면 덜크덩 다치는 거예요. 그래서 게임을 할 때 어, 이렇게 탁 이렇게 북대문에 노래가 나오면 지나가는 친구를 딱 잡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다시 대문지기가 되는 거예요. 자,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
들어갈까? 다시, 다시 할게요. 예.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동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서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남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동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덜커덩커 열렸다.
자, 보세요. 여기에 매기는 소리, 받는 소리 돼 있죠. 다시 불러볼게요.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동대문에 들어가.
자, 다시 다시 할 거예요. 다시 불러볼 거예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서대문에 들어가.
자, 다시 다시 할 거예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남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동대문에 들어가.
좋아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덜커덩커 열렸다. 자, 여기에서 잡는 거예요. 자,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덜커덩커 열렸다. 이렇게 어, 두 명에서 문을 대문을 만들어요. 대문을 만들고 지나가는 친구들 다시 매기며 따라 부를 거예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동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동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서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서대문.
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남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남대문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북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북대문 잡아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덜커덩커 열렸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덜커덩커 열렸다. 잡아요. 이렇게 잡는 거예요. 자, 어때요? 따라 한 번 더 따라 불러볼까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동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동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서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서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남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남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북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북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덜커덩커 열렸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덜커덩커 열렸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어때요? 여러분들 따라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우리가 장단을 하면 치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문지기 문지기, 자, 소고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자, 한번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이렇게 하면 돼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선생님 가르쳐줬죠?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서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열 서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남대문에 들어가. 그 다음에 북대문에 하고 들크덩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노랫말을 바꾸어 불러보겠어요. 자, 어떤 것이 있나? 자, 노랫말 바꾸어. 어. 누구야 누구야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열쇠 없어 어, 뭐뭐에 들어가. 한번 볼 거예요. 자, 옆에 친구 이름 불러요. 언정아 언정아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현관문에 들어가. 바꿔 불러봅니다. 하이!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현관문에 들어가. 정아 연정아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현관문에 들어가. 자, 이렇게 바꿔서.
부르려면 친구들 반에 몇 명이에요? 스물 몇 명 되죠? 한 서른 명 가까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름을 다 어, 돌아가면서 불러주면 우와, 한 시간도 넘 걸리겠다. 그죠? 원정아 원정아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현관문에 들어가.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자, 자기 이름 불러도 돼요. 시작! 보경아 보경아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현관문에 들어가. 철수야 철수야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현관문에 들어가. 이렇게 어, 바꿔서 부를 수 있어요. 자, 원정아 원정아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다시 할게요. 시작! 원정아 원정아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현관문에 들어가. 들어가. 현관문에 들어가. 이렇게 바꿔서 불러볼 수 있어요. 자, 대문놀이를 위한, 우리 놀이를 위한 준비 운동을 해야 돼요. 자, 어떤, 어떻게 해야 되나? 손하고 이렇게, 자, 약속해요. 안경 낀 친구를 만일 선생님이 그런 적이 있어요. 이렇게 대문놀이 하는데 안경 낀 석현이라는 애 친구가 있었는데 대문놀이를 탁 했는데 안경이 눈을 여기를 찔러버렸어요. 그래서 와, 정말 눈이 다쳐서 병원에 오래 다녔어요. 자, 약속하세요. 이, 이거 안경, 안경 끼고 대문놀이 놀이하면 안 돼요. 약속해야 돼요. 자, 무서워요. 자, 한번 준비 운동 어떻게 하나 우리 자 할 거예요. 쭉쭉쭉 일어났어? 허리 펴고. 자, 일어났나요? 준비.
이번 시간에는 준비 운동을 배워볼까요?
예.
고개를 앞, 뒤, 좌우로 움직여 보아요.
고개를 앞, 뒤, 좌우로, 앞, 뒤, 좌우로, 앞, 뒤, 좌우로.
손으로 어깨를 잡고 앞으로 돌려보아요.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가 돌리는 거예요. 자, 돌렸죠?
그 다음에
손으로 어깨를 잡고 뒤로 돌려보아요.
음, 다시 뒤로 하는 거 이제 뒤로. 예, 됐죠? 그 다음에
두 손을 깍지 끼고 머리 위로 올려 오른쪽으로 구부려요.
자, 오른쪽으로 구부려요.
두 손을 깍지 끼고 머리 위로 올려 왼쪽으로 구부려요.
예, 반대편으로 올려요. 자, 반대편으로. 아우, 시원하다.
두 손을 깍지 끼고 머리 위로 올려 뒤로 젖히면서 가슴을 펴요.
이렇게 하세요.
다시 앞으로 숙여 손이 바닥에 닿도록 구부려요.
자, 닿도록
두 다리를 넓게 벌리고 왼쪽 다리는 편 채로 오른쪽 다리는 구부려서 앉아요.
이렇게 할 수 있죠? 시원하죠? 자, 운동이 다 끝났어요. 어.
가볍게 뛰면서 줄넘기 하듯이 양손을 돌려주세요. 두 팔을 위로 올려 숨을 마시고 팔을 내리면서 숨을 내쉬어요.
대문놀이를 위한 준비 운동이에요.
여러분도 친구들과 함께 준비 운동을 해볼까요?
자, 어때요? 몸이 개운해졌죠? 이렇게 운동을 하고 준비 운동을 하고 노래하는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다쳐요. 삐걱할 수 있어요. 자, 오늘 노랫말을 읽어보고 떠오르는 장면을 이야기해보게요. 자, 소리개 떴다 비요 비요 소리개 떴다 장대 밑에 병아리 감춰라. 자, 이거를 우리가 해보았는데요. 지난 시간에 요런 어, 소리개 떴다 해봤죠? 예, 요런 거 떴다 떴다 요런 걸 노래 불러도 돼요. 자, 대문놀이 알아보겠어요. 술래 두 사람이 대문을 만들어요. 이렇게 대문을 만듭니다. 대문을 만들고 어떻게 하는가 봐요. 대문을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어, 노래를 부르면 차례대로 노래 대문을 통과합니다. 자, 보이죠? 통과합니다. 오! 노래가 끝날 때 잡힌 사람이 술래가 되어요. 북대문으로 들어가면 문이 열렸다 덜커덜커덜커덩 이렇게 하는 거예요. 북대문을 기억해야 돼요. 북대문에서는 사람을 잡을 수 있어요. 친구들을. 이렇게 술래를 이렇게 술래 대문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대문놀이 하는 걸 잠깐 감상해 볼게요. 대문놀이를 해보기. 어떻게 하나 보세요.
친구들과 함께 대문놀이를 해보아요.
들어갑니다. 자, 가위바위보예요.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로 술래 두 명을 정해요.
어, 술래 두 명을 왜 대문을 만들어야 되니까
술래 두 명은 두 손을 마주 잡고 문 모양을 만들어요.
마주 잡고 문을 만들어요.
앞 사람의 어깨를 잡고 줄지어 문을 통과해요.
문지기 문 열어라. 차례로 들어가요.
어떤 대문에
천천히 가죠. 이렇게 천천히 해야 돼요. 아니면 다쳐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 서대문에 들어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덜커덩덩 열렸다.
노래가 끝날 때 문지기는 손을 내려 다음 술래를 잡아요. 술래를 바꾸어 다시 노래를 부르면서 계속 놀이를 이어나가요. 술래 두 명이 문지기 역할을 하고 나머지는 앞사람의 어깨를 잡고 줄지어 통과해요. 술래가 만든 대문을 통과하자마자 두 사람씩 짝을 이루어서 잇따라 문을 만들어요.
자, 요렇게도 해요. 어. 무엇을 지켜야 할까요? 자, 천천히 약속해요. 천천히 걸어요. 뛰지 않아요. 문 사이를 통과할 때는 다른 사람을 배려해요.
문 사이를 통과할 때는 다른 사람을 배려해요.
친구들과 자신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요.
친구들과 자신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요.
술래가 되려고 일부러 머뭇거리지 않아요.
일부러 머뭇거리지 말아요. 술래가 되지 않으려고 지나치게 경쟁하지 않아요.
술래가 되지 않으려고 지나치게 경쟁하지 않아요.
예, 좋아요. 이렇게
여러분도 친구들과 함께 대문놀이를 해볼까요?
대문놀이 봤어요. 준비 운동. 자, 정리 준 정리 운동. 목 뒤로 앞으로.
친구들과 함께 정리운동을 해볼까요?
예, 정리해요. 옆으로. 손 돌리고.
목으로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오른쪽으로 돌려요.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
목으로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왼쪽으로 돌려요.
자, 돌렸나요?
팔을 양옆으로 펴고 앞으로 돌려요. 팔을 양옆으로 펴고 뒤로 돌려요. 두 손으로 허리를 잡고 오른쪽으로 돌려요.
이렇게.
두 손으로 허리를 잡고 왼쪽으로 돌려요. 두 손으로 무릎을 잡고 앉았다 일어나기를 반복해요. 팔목을 풀면서 오른쪽, 왼쪽 발목을 돌려요.
자, 준비도 다 했나요? 양팔을 돌려.
양팔을 위로 올리면서 숨을 마셔요. 양팔을 아래로 내리면서 숨을 내쉬어요.
자, 어때요? 자, 오늘 이렇게 우리가 대문놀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자, 선생님이 어, 오늘 이제 여러분하고 헤어질 시간이에요. 다음 여러분들 삼 학년 되면 선생님하고 만났으면 좋겠어요. 자, 선생님도 여러분들을 사랑하고요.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으로 삼 학년 때 만나요. 오늘 여러분들은 어, 복습을, 어, 하, 복습을 하고 대문놀이 두 복습을 하고 수업을 마치겠어요. 자, 올라가는 손, 내려있는 손, 쭉쭉쭉 만나서 배꼽에. 자, 이 학년 일반 선생님 건강하세요. 이렇게 하고요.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인사 이렇게 했죠. 안녕 친구들. 삼 학년 때.